저한테 한번 광고해 보실래요?
혹시 대차 필요하세요?
그 님 회사 쪽.
일단 강아지 고양이를 키우세요?
저 집에 고양이 키웁니다.
강아지 고양이 제품을 어디 가서 사세요?
그냥 동물병원에서 <laughs> 사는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.
아, 이번에 안녕하세요.
저, 자, 함께해요.
와, 이건 뭐야?
이거 뭐 킹크랩인가?
일단 크긴 하네. 아니, 부캐구나.
아, 이게 원래 제 예전에 한 2, 3년 전에 했었어요. 원래 다시 최근에 다시 해가지고
아, 복귀 유저에다가 그럼 실력은 나랑 비슷한 걸로 판단되고.
실력은 개판이고 점검만 좀.
하하, 저 힘든 싸움이 될 것 같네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 정확하게 보셨.
<laughs> 어쩌다 이거 다시 플레이하시게 된 거예요?
유튜브에 좀 많이 보이길래
아, 배그 좀 핫하 보이긴 하지.
그냥 하다 보니까 또 보다 보니까 재밌어 보이네 이거.
<laughs> 뭐 좀 솔로, 듀오, 스쿼드 뭐 많이 하세요?
듀오를 요새 많이 하죠.
그 뭐냐, 내가 먼저 인사했는데 그 나갈 때 그 심정 그 알죠?
좀 많더라고.
내가 말을 했는데 이거 가만히 있다 나가. 와, 이거 그러면은 이건 내가 마음에 안 드나, 이거 내 목소리가 별론가, 이거 오만 생각 들게 만드는 그 침묵.
난 잘못한 게 없는데
맞죠, 맞죠.
그냥 내가 많이 잘못했구나 그 느낌 딱.
<laughs> 다음 할 때 인사를 조금 밝게 해본다든가 그런 게 있죠.
근데 밝게 했는데 또 무시당하면 또 그것만큼 또 기분 나빠.
일본이 그 배그는 접었잖아요.
친구들
배그 접었을 때 뭐 했어요?
접었을 때 안 했어요, 게임 별로. 회사가 바빠가지고.
아, 아니, 좀 제 입장으로 생각해갖고 죄송합니다.
뭐 하시길래.
저 백수라 갖고.
아, 하하.
하하. 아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길어갖고 이게 익숙해. 이게 당연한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, 저는.
<laughs>
무슨 일 하는지 물어봐도 돼요?
저 이제 마케팅 쪽에.
마케팅. <laughs> 와, 광고. 저한테 한번 광고해 보실래요?
혹시 대차 필요하세요?
그 님 회사 쪽. 제가 살 수도 있잖아. 하나라도 더 팔면 좋잖아요.
일단 강아지 고양이를 키우세요?
저 집에 고양이 키웁니다.
어, 진짜요?
네네네.
그러면 강아지 고양이 제품을 어디 가서 사세요?
그냥 동물병원에서 <laughs> 사는 것 같은데. 아, 그 펫샵 같은데요?
아니, 저희가 브랜드 저희가 직접 하고 있어가지고.
오, 이름 뭐예요, 이름?
꼬시래기라고.
포시래기.
꼬시래기.
뽀시래기. 그러면 제가 또 뭐 물건 살 일 있으면 한번 들리긴 할게요.
아, 정면에
이렇게 또 하면 고객 뭐 챙겨가는 거 아니겠습니까, 이거?
맞죠.
예.
1번 핑에 하나.
야, 이번님 저 여인데.
왜 글로 빠졌어요?
예? 아, 맞네. 아, 자기 생각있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내가 잘못한 거네.
안 돼.
여기 있습니다.
아, 앞바위인데요?
예, 이동. 아! 아, 씨, 쏘리.
까비. 아빠이였.
죄송합니다. 아, 이거 이동하는 거 너무 핑 찍는다고 말을 못했네.
아, 금방 다이 하실 것 같아요. 잠깐 관전하고 있어요.
아니.
구경하고 있을게요.
<laughs> 아, 알겠습니다.
일하고 있을 테니까 천천히.
그거 뭔 일 하신대요, 지금?
아니, 지금 회사 일 하고 있어요.
아, 집에서 그거예요? 재택근무예요?
네, 지금 회사에.
아니, 회사에서 <laughs> 배그를 하고 있대.
응.
뭐야, 이거. 그래도 이렇게 죽었는데, 여기 저랑 대화해 주신 게 좋네요.
아,
제가 왜 님을 계속 지키려고 했던지 아십니까? 죽으면 항상 혼자 되잖아.
이게 너무 슬퍼.
근데 아까 그 금방 죽을 것 같다는 말은 조금 심하겠습니다.
진짜 전환이 사람.
알죠?
아, 너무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.
괜찮습니다. 뭐 제가 뭐 증명하면 되죠. 아니란 걸.
그냥 딱 이제 일하고 있으면 치킨 먹고 있는 거잖아요.
아, 맞죠, 맞죠, 맞죠. 아, 이거 창 내리고 있어도 돼. 그 제가 부를게요. 목소리 들리잖아요. 맞죠? 그럼 저랑 말동무만 해주시면은 그 입에 그냥 치킨 제가 먹여드리겠습니다.
아, 들리죠, 들리죠. 아예 보고 있지도 않습니다.
일반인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 나이?
88년생입니다.
88, 88이면은 35이네. 젊을 때네요. 그래, 창창할 때.
하하하. 그런가요?
<laughs> 그 하하하 뭡니까? 그 뭐 기계적인 웃음 뭡니까?
한창이라서 지금 시간에 일하고 있.
제가 그래도 그 님보다 그 많이 젊기 때문에 그 피지컬 면에서는 조금 더 좋을 수 있습니다.
아, 젊은데 한창이라고 저를 표현하신 거구나. 오케이.
예, 맞죠? 예, 설마 의심하시는 겁니까 또?
아, 약간 말투 봐서는 지금 거의 그냥 인생 선배님 같은데.
무슨 소리입니까? 그거 말투로 그거 판단하면은 그거 뭐 좀 말하지 말라고요. 뭐 중고딩 때 뭐 담배 사고 뭐 술 마시고 뭐 다 했겠네. 말만으로.
<laughs>
그럼 이때까지 그러면 저 님보다 나이 비슷하거나 많다고 생각한 거예요?
아, 비슷하거나 많거나 뭐 이 정도 생각했지만.
허, 어?
잠깐만, 잠깐만, 안 본 눈!
아니, 안 본다며요. 아이, 지금 다, 지금 한 탄장 다 썼는데 또 어때요?
잠깐 봤는데 봐.
그거 뭐 죽이면 됐죠, 맞죠? 제가 진짜 근데 진짜 밖에 말게요.
예.
<laughs> 좀 힘 빠지네 그거 하이 오케이가.
오케이, 오케이.
응? 그 여자친구는 있으시고?
아니, 결혼했죠.
여자친구 있다고요?
결혼했다고, 결혼.
아, 결혼. <laughs> 하하. 그 애는 있으시고?
아, 네, 있어요.
아, 다 끝났다. 예. 아, 이거 옷이 이거 좀 잘 보이진 않겠죠 이거?
잘 보일 것 같은데. 사람이 보시 많았나?
아니, 무슨 소리입니까? 그거 뭐 다 인간이었는데.
왜 이렇게 오래 버티지?
뭐 실력이 있으니까 그래 버티는 거지 그거.
<laughs>
그 형님 그거 뭐 그 조곤조곤하게 그거 돌려서 돌려서 까시네. <laughs> 나 이제 알아버렸어. 나는 그냥 그 솔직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냥 돌려서 깐 거였네 나를.
앞에, 우측.
보옷은 살려두는 게 인지상정. 지금이다. 형님 기대하세요. 그 야근하시는데 그 퇴근해야죠. 오늘 퇴근하죠 근데.
아, 퇴근해야죠. 퇴근하기 전에 게임하는.
아하. 그럼 퇴근하기 전에 딱 한 판 한 거 이거로 게임 치킨 먹고
먹고 퇴근하려고 다 빨리 끝나는데 생각보다 오래 버텨가지고.
그 저를 만난 걸 그 행운으로 하세요. 행운. 저 보신데요?
네. 이 앞에 있던.
아이! 아이,
아하. 그쵸, 그쵸.
형님 죄송합니다.
왜 나가기밖에 없.
나가게 하면 됩니다 이거. 형님 죄송합니다. 그 퇴근하시고 재밌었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예.